독일 할레경제연구소의 라인트그룹프장장이이십다다 네, 경제연구소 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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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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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제 막 시작된 한반도의 평화 프로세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맥락을 볼때 더욱 흥미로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은 우리 독일과 마찬가지로 이 세계의 중요한 아, 이 전쟁 후의이 컨센서스, 즉2차 세계 대전 이후에 다자주의 그리고 글로벌화 그리고 아, 진보 아, 민주주의라고 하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세계 축을 기반으로 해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축을 감안할 때 이번 행사야말로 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러한 원칙에 대해서 재조명해 볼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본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 어제 DMZ 평화 걷기 행사를 마련해 주신 주최 측에 감사드립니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또 흥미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독일인으로서 이 독일의 아, 이 접경 지역에 대해서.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게 주어진 5분이라는 짧은 시간동안 제가 그곳에 갔을 때 느낀 경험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또그 두개 지역간에 독일과 또 한반도간에 존재했던 물론 한국보다는 더 짧은 기간동안 이접경지역이 유지가 되었지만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또 유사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이 철조망 아, 독일에서 이 철조망은 물리적으로 동독과 서독을 분리시켰는데 이는 사실 보다 더 인상적이었고 어떻게 보면 더 무시무시하고 끔찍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 y 아, s 지역을 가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심각하게 매우 위협적인 모습을 갖고 있었고 아, DMZ의 모습보다도 훨씬 더 아, 두려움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개인 간의 의사 소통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한국도 과거 아, 이렇게 아, 남북과 남북 간의 이런 개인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동독과 서독은 달랐습니다. 아, 7 0년대 초반에 여러 가지 정책적인 노력을 기반으로 하여서 동독 주민들과 서독 주민들 간의 소통이 필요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독 주민들이 동독에 살고 있는 친지들 자유롭게 만날 아, 수 있었고 왕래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 이렇게 은퇴를 한 동독 아, 주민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연금에 대한 그 금액을 지불하기를 꺼려하였기 때문에 아, 이슈를 하고자 했지만 이러한 소통은 자유롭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서독의 뭐 TV나 라디오 방송국뿐만 아니라 여러 문화적인 교류, 가 여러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분명 한국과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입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볼때 절대적으로 볼, 보면 사실 북한에 대한 지식이 아, 높은 수준이 아닙니다. 또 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들은 한국에 대한 아, 지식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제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문화적인 아, 인적인 교류가 바로 중요한 전제조건이 될수 있습니다. 즉, 통일로 향하는 프로세스가 이루어지기 위한 중요한 전제조건이 되는 겁니다. 독일의 사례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지 30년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당한 차이가 동독 지역 서독 지역 특히 소비나 투자 행태와 관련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제적인 차원, 사회적인 선호도에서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정치적인 선호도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우파 성향을 갖고 있는 당에 표를 던지고자 하는 성향까지 다릅니다. 그리고 동독과 서독 뿐만 아니라 동 동독 주민과 서독 주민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차이점이 여전히 있다는 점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남북 주민들 간에는 현재로서는 어떤 소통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차이는 더욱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음 경제적인 차이입니다. 남북 간의 경제적인 차이가 사실 독일과 더 큽니다. 그래서 동독이 서독 GDP 30% 수준이었지만 아마 북한은 한국 GDP 기준의 10%밖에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적인 차이가 궁극적으로 통일 프로세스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을 경우 그리고 특히 개인 간의 또 문화적인 소통이나 교환, 교류가 수년 동안 이루어져야만 어느 정도의 수렴이 이루어지고 또한 선호도가 조화를 이룰 수 있는데 이러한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saying that ultimately 아, 궁극적으로 분명 아, 현재의 이 평화 프로세스는 시발점이 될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 경제는 제게 있어서 특히 한국에 있어서 계속해서 촉진시켜야 되는 개념입니다. 또 개별적인 소통을 촉진시켜야 할 것입니다. 주민 간의 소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인적 교류가 없다면 아, 또 물론 조직화된 행사도 중요하겠지만. 이 민간 차원의 교류 없이 통일은 매우 어려운 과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며, 제가 희망하건대 앞으로 수년간에 걸쳐 또는 단년간에 걸쳐 이러한 프로세스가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정상적인 상태 그리고 어떤 표준화된 그리고 정례적인 민간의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